바다의 옛말은 바랄이라고 합니다. 파랗다는 뜻이라는데요. 하지만 바다가 항상 파란 건 아닙니다. 이렇게 잔뜩 찌푸리고 성을 내기도 하죠. 승봉도는 이런 날 표류했던 두 어부가 함께 가꾼 섬이라고 합니다. 두 어부가 같이 일군 이 섬엔 같이 하는 가치를 아는 이들이 삽니다. 빨리 가려면 혼자 가고 멀리 가려면 같이 가란 말이 있죠. 순리를 따라 함께 살아가는 승봉도 사람들을 만나보시죠. 시로 나가 평생 경찰로 일했던 이장님.
여기 저기 해안가도 있고.
예, 여기도 그 저 수영도 하고 할 수 있어요, 여기도.
퇴직 뒤 고향으로 돌아온 지 꼭 십 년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기 저 앞에 보이는 정자 있죠?
네.
예, 그게 신황정이에요.
아, 써있네요.
예, 신황정.
신황정.
이제 요거 동네 어르신들한테 이런 이런 어, 저 우리 팔각정이 생기는데 이 명칭을 뭘로 했으면 좋겠냐. 그래 가지고 이제 결국은 예, 신황정으로 해, 하게끔 됐었어요, 이게. 그래갖고 여기를 보시면은 신황정의 전설이 있잖아요. 여기에 보시면은 여기에 보시면은 신씨하고 황씨하고 여기서 고기를 잡다가 풍랑을 만나서 여기서 정착했다 그러는데, 내가 볼 때는 신씨의 부부, 황씨의 부부가 여기서 정착한 것 같아.
그러면 이제 이해가, 이해가 가네. 이게 왜 신황정인지.
그렇죠?
그 이장님 황씨라고 하셨죠?
예, 황.
어?
<laughs> 저도 황씨죠.
신황정을 돌아 전망대로 가면 절경이 맞아줍니다.
야, 경치가 끝내주네요.
신황정은 승봉도의 동쪽 끝 해안 고지대에 세워져 있어서 맑은 날이면 멀리 평택항까지 한눈에 보인다네요. 승봉도에서 놓치면 안 될 또 다른 풍경은 북동쪽 해안 절벽을 따라 늘어선 기암 괴석들입니다. 곳곳에 자란 나무와 풀이 멋스러운 해안 절벽은 세월이 흐르면서 뿌리 때문에 풍화돼 떨어져 나가기도 합니다. 승봉도의 자랑 촛대바위도 오래전엔 이 절벽의 일부였지만 지금은 이렇게 멋진 촛대 모양으로 변했다죠.
승봉도의 촛대바위는 모두 넷입니다. 기도하던 엄마와 삼남매가 벼락을 맞아 바위가 됐다는 슬픈 전설이 있는 곳이죠. 이 멋진 코끼리 바위도 세월이 흘러 풍화되면 다섯 번째 촛대바위가 될지도 모릅니다. 아름다운 해안 절경이 변하는 건 안타깝지만 그것도 순리의 일부라고 생각하면 마냥 속상할 일만은 아닐지도 모릅니다. 하늘이 부쩍 높아진 걸 보니 가을이네요. 혹시 가을에는 벼 자라는 소리가 들린다는 속담 들어보셨나요? 그런 속담이 생길 만큼 가을벼는 하루가 다르게 여물어갑니다. 승봉도의 자랑 중 하나는 논입니다.
<laughs> 어디 가시나 봐요?
조개 캐러 가요?
조개. 아, 바지락.
바지락.
아침마다 매, 매일 나가시는 거예요?
아니, 요거는 사리대.
아유, 이런 큰 차 몰고 다니세요?
여기는 이런 차가 필요해요.
음, 하긴 뭐, 그렇네요.
승용차는 필요가 없어.
음. 어머니 일 등이세요, 일 등. <laughs> 음.
승봉도 부녀회원들이 총출동하는 날입니다.
아이고.
차 없는 집이 거의 없으니 따로 갈 법도 한데 승합차에 부녀회원들을 가득 태우고 함께 갑니다.
이제 마지막 다 오신 거죠?
네네.
예, 안녕하세요.
계속 봅니다.
<laughs> 네. 둘, 넷, 여섯, 일곱, 여덟 명 오시네요. 아이고.
며칠 날이 굳어 쉬었더니 오늘은 거의 대부분이 출동했습니다.
지팡이를 짚어야 하는 할머니들도 어김없이 나오셨습니다.
할머니 꼴찌시네. <laughs>
하지만 인생 도처 유상수란 말이 있죠. 고수는 숨어있다 짠 하고 나타납니다. 이 할머니처럼요.
여기 오른쪽에도 하고 계시네, 그죠?
아유, 물이 엄청 멀었네.
멀었다고?
예.
물만 보셔도 언제 물 빠질지 아시나 봐요.
네.
한 몇 시간 정도 있어야 돼요, 그러면?
아니, 조금 있으면 한 열한 시면 빠지겠죠.
조금 있으면 열한 시?
네.
한 삼십 분 남았네?
네.
웃음꽃이 만발했습니다.
다 먹었어. 다 먹었어. 늦게 오는 사람.
무슨 좋은 일이라도 있나 보죠? 세상에, 이거 조청 아닌가요? 조청에 가래떡이면 웃음꽃 필만 하고 말고요.
안 돼요. 이렇게 해서 찍어 먹고 말아요.
이게 웬 떡인가, 누구 생일인가 했더니 여기선 늘 있는 일이랍니다.
언니 여기 또 있어. 하나 먹어. 응? 다 찍어 먹어.
누군가는 꼭 먹을 걸 가지고 오고 그걸 함께 먹는 게 당연하다네요.
그거 조청 공부.
조청, 조청.
아, 맛있다. 맛이 공부라니까.
모두 기분이 한껏 달콤해졌습니다.
조청을 가서 쌀엿이라 너무 맛있어. 응, 너무 맛있다. 근데 이거 싹싹 핥아 먹어야지, 이거 아까운데. 언니 들고 먹어, 핥아 먹으면 언니, 언니 핥아 먹어.
꿀보다 조청이란 말이 있죠. 비싼 꿀 대신 곡식을 고아 만드는 조청이 친근하다는 뜻입니다.
아, 맛있다.
아주머니 한 분이 뭔가를 끼워 입기 시작합니다. 눈을 못 떼고 구경하게 되는 이 방석은 승봉도 바지락꾼에겐 필수 장비라네요.
야, 이거, 이거 없을 때는 어떻게 하셨어요? 그냥 했어요? 그러면 무릎 엄청 아프셨겠네.
옛날에 그냥 했지.
어.
그래서 이거 병신 돼갖고 찔뚝대고.
아. <laughs> 이게 최고의 발명품이네. 바닷일 하시는 분들한테. 음.
방석이 밀리지 않게 허리에 연결한 노끈까지 질끈 동여맵니다. 갯벌의 어머니들을 보면 이 방석을 하나씩 매달고 있습니다. 거북이나 소라가 집을 지고 다니듯이 승봉도 갯벌의 어머니들은 모두 방석을 달고 있죠.
이렇게 하루 하면 이거 완전 꽉 차죠?
네.
이렇게 꽉 차도 몇 바가지나 하세요?
이렇게 많이 할 때는요.
네.
여기다 한 네 개?
네 개?
네.
야. 보통 뭐 해 드세요, 이거 가지고 가면?
칼국수.
칼국수.
바지락 그냥 까가지고 납작하게 얼려가지고 팔기도 하고,
음. 팔기도 하고. 음.
까가지고 저, 젖으로 담아가지고 팔기도 하고 그래요.
음. 젖으로.
예.
아, 젖 담그면 진짜 맛있겠다.
그럼요.
바지락은 호미로 갯벌 흙을 팔 때 바지락 바지락 소리가 나서 붙은 이름이란 얘기가 있던데요. 가만 보면 바지런한 우리 어머니들의 모습과도 닮은 이름 같지 않으세요? 바지런한 어머니들의 갯벌 친구 바지락, 어울리지 않나요? 아까부터 갯벌 한쪽에서 노기훈 작가의 눈길을 끄는 게 있습니다. 바로 굴 양식장이었는데요.
제가 굴양식 하는 건 처음 보는데, 어, 처음에 멀리서 봤을 때 이게 뭔지 되게 궁금했었어요. 그래서 아까 그 바지락 캐시던 어머님들한테 여쭤보니까 이 굴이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이곳은 몇 해 전 옹진군청에서 조성한 갯벌 참굴 양식장입니다. 하지만 모두 폐사해 큰 낭패를 봤다지요. 하지만 버려진 양식장에 자연산 굴이 번식하면서 이곳은 자연산 굴밭이 됐다네요. 자연산 굴엔 밀물과 썰물 때문에 생긴 물결 무늬가 있다고 합니다.
그 굴 안쪽을 한번 찍어봤어요. 어떤 그 섬이라는 것과 되게 속성이 비슷하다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이렇게 자기만의 이런 세계 안에서 그 이런 그 나름대로의 어떤 알이라는 것들이 살아가는 게 주민들이 이 삶을 영위하고 있는 것과 되게 맥락이 비슷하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었어요.
굴 양식장은 이제 모두의 재산이 됐습니다.
나오는 게 나이순이라 보면 될 것 같아요. 나이순이라고 이렇게 올라오는 게 아까 제일 연세 많으신 분이 제일 먼저 올라와 보시더라고요.
정말 그랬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연세가 많은 분들도 몸무게보다 더 나가는 바지락을 캤습니다.
어이구. 어이구.
아이고,
이거 허리, 허리가 남아나진 않으시겠어요? 야, 이거 못 든다. 이거 완전 막 분장 무게인데? 어우! 야, 이거 어떻게 드셨어요?
오늘 저게 캔 거예요.
이게?
그러면 물 앞에서
이게 한 이십 킬로그램 되는데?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무슨 그거
어우. 야, 이 가방을 꿰맬 수밖에 없네요, 이게. 이렇게. 아, 이게 터질 수밖에 없네. 아유. 내가 카메라 들고 다니는 게 일도 아니네, 진짜.
그런데 할머니들 가방마다 희한한 게 있었습니다.
어머니 그 끈을 왜 매시는 거예요?
이거 <laughs> 그냥 이, 이게 이게 이 끈을 이거를 안 매면 이게 캐다 보면 이게 이리 흘러내리니까 여기를 이렇게 짬 매야 되고, 그렇지 않으면 이제 기른 거는 이제 망탱이 바지락 해서 담는 망탱이 여기다 차고 이렇게 해고 서로 해고 그림에다 다 실모가 있어서 그렇죠.
음. 다 용도가 있네요, 그죠?
이렇게 꼼꼼 짬매.
너무 무거워 짐을 그냥 얹어만 두면 자꾸 쓰러져서 끌고 갈 수 없습니다. 그러니 이렇게 꽁꽁 묶어 고정시켜야 한다네요. 노끈은 꼭 필요한 자리에 꼭 필요한 만큼 있는 거였습니다.
아이고야.
오래전엔 소달구지가 갯벌까지 가서 캐낸 바지락을 실어 나른 시절도 있었다죠. 오늘은 노기훈 작가가 기꺼이 소 역할을 자처했습니다.
많이
그런데 이 소 좀 부실하네요.
아이고, 그래. 예.
이건 뭐 이제 분석이야.
근데 이게 드는 거 좀 편하게 들면은 들 수 있을 것 같아.
그래 매들이 웃으면 그래.
음. 배낭을 이렇게 해가지고. 음.
여기다 지고 다니는데 온다 온다 그러길래 앉았어.
음, 원래. 아, 지금 가방에 아무것도 안 들고 계신데?
예, 아무것도 없어 가방에.
이왕 할 일이라면 빨리 해치우자 하는 마음으로 속도를 내보는 노기훈 작가.
그런데 암만 생각해도 믿어지지 않는 모양입니다.
아, 진짜 무거워요. 가벼울 줄 알고 들어드리려고 그랬는데 진짜 무겁네. 어, 근데 이거 어떻게 혼자 하셨을까? 안녕하세요.
바지락을 제일 많이 캔 분을 찾아왔습니다.
<laughs> 예. 아이고, 아까 그 캔 거네요?
네.
오, 벌써 많이 까셨네.
이제, 이제 까기 시작해.
어, 이거 이렇게 금방 까야 되는 거예요?
네, 생물이라 이제 금방 까가지고서
그렇죠. 이거 생물이라 금방 캐오자마자
아,
냉동실에 얼려야 돼요.
그 할머니가 선수시라고 소문이 자자하시던데.
<laughs>
경력이 얼마나 되시는데요?
경력이
언제부터 하셨는데?
아주 밥숟가락질 하면서 보통 <laughs> 했죠.
몇 살, 몇 살 때부터요?
한
열네 살?
열네 살.
열, 열네 살이 뭐요? 열 살도 안 먹어서 아홉 살. 에휴.
바지락은 양쪽 모양이 다르기 때문에 까는 요령이 따로 있다고 합니다.
이 좁은 데가 밑, 넓은 데가 위.
넓은 데가, 넓은 머리가 칼로 눕는 데예요.
그죠? 넓은 데가 칼로 넣는데.
네, 이 좁은, 좁은 데는 칼이 좁아서 딱 달라붙어가지고 칼끝이 안 들어가요.
음. 부녀회장 아셨어요?
네, 나 처음에는 모르고 반을 딱 잘라서 이거를 깠더니 웃어 죽겠대.
음. <laughs>
그렇게 하면 다 찢어진다고.
그러니까 위쪽에 넓은 데에다 칼을 집어넣어서 이렇게 벌리시는구나.
네. 네, 그래가지고 이렇게 싹 발라요.
아, 이게 손도 좀 많이 다치셨겠는데, 옛날에?
네.
모를 때는?
손도 들 때도 있었죠.
근데 그렇게
그죠?
노기훈 작가도 도전해 봅니다만 칼끝도 안 들어가는군요.
손 비어요. 이거 장갑도 안 끼고 한번.
봐, 똘똘하게 까잖아, 그래도.
음. 이게 도구가 안 좋은 것 같아요. 이 도구가 좋은 것 같아요.
네?
<laughs>
그거 부녀회장님 쓰던 칼 아닌가요?
승봉도 할머니가 계셨으면 아마 바지락을 죽어라.
동전만한 바지락을 수북이 쌓아두고 하나하나 까는 일엔 배보다 배꼽이 더 크단 말이 어울립니다.
뭐 다 들어가요. 크기가 그냥 그런 거. 무게. 이게 이걸 까고 앉았으려면 허리도 아프지. 이거 보통 일 아니야, 이게.
음, 지금 가만히 보니까
캐는 거보다 까는 게 더 힘들어요.
응.
한 개, 이 바지락 되게 쉽게 먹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네요.
아니야. 사 먹는 게 싸다니까.
가서 세 시간 캐가지고 와서 다섯 시간 이거 이렇게 치는 거야.
까는 게 더 힘들어요. 캐는 거보다.
근데
음,
이렇게, 이렇게 앉아서 까는 거 더 쉬운 거 같아도요.
여기, 응.
막 허리가 막 그냥 틀리고 막 그냥 다리 아프고 못 가요.
어,
까는 거 힘들어요.
하지만 실속 없는 일이 꼭 나쁜 것만은 아닙니다. 바지락을 까면서 함께한 시간들은 쉽게 계산할 수 있는 게 아니니까요.